인천의 가을 공기에는 언제나 바다의 희미한 향이 실려 있었다. 짭조름하고 습하고 이상하게도 향수를 자극하는 냄새였다. 수미는 지하철역을 나서며 그 공기를 깊게 들이마셨다. 양팔 가득 이삿짐 상자를 안고 있었다. 몇 년 만에 처음으로 혼자 살게 된 것이다. 그 생각은 자부심과 함께 어딘가 불안한 감정을 남겼다. 지난달 인천지사로 발령받은 그녀는 서울에서 오가는 출퇴근이 금세 지쳐버릴 만큼 힘들다는 걸 깨달았다. 역 근처 주거비는 악명 높을 정도로 비쌌지만 우연히 역에서 걸어서 5분 거리의 작은 다락방 원룸 매물을 발견했을 때 그것은 운명처럼 느껴졌다. 보증금은 충격적으로 낮았고 월세도 대부분의 원룸보다 저렴했다. 온라인 사진에는 경사진 천장 아래에 숨은 듯한 아늑한 방이 보였다. 깔끔한 주방, 작은 책상, 벽에 붙은 침대까지 모두 갖춰진 모습이었다. 집주인은 50대 중반쯤 되는 남자였다. 피부는 햇볕에 그을려 있었고 웃음은 후했다. 그의 말투는 늘 공손했다. 이 건물은 오래됐지만 제가 직접 다 관리합니다. 그는 꼭대기 층으로 이어지는 좁은 계단을 자랑스럽게 가리키며 말했다. 물이 새거나 전등이 고장 나거나 뭐든 불편한 게 있으면 바로 연락하세요. 근처에 살고 있으니까 바로 올 수 있습니다. 그의 과한 친절함은 약간 이상해 보이기도 했지만 불쾌하진 않았다. 오히려 서울에서 수년간 무심한 집주인들에게 전화를 씹히며 고생했던 걸 생각하면 그의 세심함이 신선하게 느껴졌다. 수미는 주저 없이 계약서에 사인했다. 첫 몇 주는 평화롭게 흘러갔다. 아침마다 커피가 담긴 텀블러를 들고 출근하며 역을 오가는 인파 속을 헤쳐나갔다. 회사 일은 바쁘지만 감당할 만했고 밤에는 다락방으로 돌아왔다. 경사진 천장은 어린 시절의 아지트 같은 기분을 주었다. 창문 너머로는 넌사인이 깜빡였고 버스가 쉬익 지나갔다. 침대에 누우면 빗방울이 지붕을 타고 흐르는 소리가 은은하게 들려와 잠을 청하게 했다. 그러나 그 방에는 어딘가 마음을 불편하게 만드는 점들이 있었다. 문에는 평범한 것보다 훨씬 큰 초대형 도어 뷰어 현관 렌즈니가 달려 있었는데 그것이 과연 자신이 밖을 보기 위한 것인지 아니면 밖에서 안을 보기 위한 것인지 알 수 없었다. 계단참에는 마른 날에도 늘 축축한 콘크리트 냄새가 났다. 그리고 어느 날 아침 출근길에 집주인이 마당에서 서성이며 자신의 창문을 올려다보고 있는 모습을 본 적도 있었다. 멍하니 어딘가 넋이 나간 듯한 미소를 지으면서. 수민은 그저 적응 중일 뿐이라고 스스로를 다독였다. 기숙사와 셰어하우스 생활만 하다 처음으로 혼자 살게 되면 누구나 조금은 예민해질 수 있는 법이었다. 조용함이 고마웠다. 그런데 계절 독감이 찾아왔을 때 그 미묘한 안도감의 균열이 드러나기 시작했다. 열은 늘 그렇듯 갑작스럽게 찾아왔다. 퇴근 후 책상에 앉아 서류를 마무리하던 그녀는 몸에 열기가 차오르고 시야가 흐려지는 걸 느꼈다. 집에 도착했을 때는 다리가 힘없이 풀리고 목은 갈라진 듯 쓰라렸다. 밥도 못 먹고 침대에 쓰러져 뒤척이다가 겨우 반쯤 잠들었을 때 전화벨이 울렸다. 수민은 화들짝 눈을 떴다. 목덜미에 땀이 끈적하게 들러붙었다. 휴대폰 시계는 11시 46분을 가리키고 있었다. 모르는 번호였다. 하지만 어딘가 직감적으로 위가 서늘해졌다. 망설이다 전화를 받았다. 여보세요. 목소리는 쉰 듯했다. 아, 수민 씨. 집주인의 목소리가 이 시간치고는 이상하게 쾌활했다. 오늘 하루 종일 안 나오셨네요. 몸이 안 좋으신가요? 그녀는 천천히 몸을 일으키며 담요를 움켜쥐었다. 감기에 걸려서요. 병가를 냈습니다. 어떻게 제가 안 나간 걸 아셨어요? 잠깐의 정적. 그 짧은 순간 피가 차갑게 식는 것 같았다. 그리고 이어진 집주인의 낮고 또렷한 목소리. 불이 켜져 있길래요. 수민은 본능적으로 방 천장을 올려다 보았다. 불은 꺼져 있었다. 휴대폰 화면 빛 말고는 어둠뿐이었다. 그녀는 침을 삼켰다. 지금은 꺼져 있는데요. 흠, 그가 중얼거렸다. 마치 혼잣말하듯. 하지만 아까는 보였어요. 밖에서 불이 켜져 있었어요. 그의 말투엔 날씨를 설명하듯 담담한 기묘함이 스며 있었다. 수민은 억지로 웃음을 만들었다. 착각하신 것 같아요. 그럼 이만 잘게요. 전화를 끊고 휴대폰을 덮개 위에 던졌다. 손이 떨렸다. 그날 밤 그녀는 좀처럼 잠들지 못했다. 경사진 지붕을 타고 흐르는 빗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다.
오래된 건물의 삐걱임마다 그녀는 몸을 움찔했다. 일주일 후 열은 가셨지만 그녀의 가슴 속 불안은 사라지지 않았다. 그녀는 스스로를 설득하려 애썼다. 어쩌면 집주인은 단지 불빛이 켜져 있는 걸 본 것뿐일지도 몰랐다. 지나가다 반사를 본 걸 수도 있었다. 나이 든 사람들은 가끔 생각 없이 말을 하기도 한다. 그러나 사건은 계속되었다. 폭풍우가 치던 금요일 밤 자정이 조금 지난 시각 누군가 그녀의 문을 두드렸다. 똑, 똑, 똑. 서두르지 않은, 그러나 집요한 느리고 의도적인 두드림. 수민은 침대에 등을 기대고 바닥에 앉아있던 자리에서 얼어붙었다. 문을 뚫어져라 바라보았다. 텔레비전은 작은 불빛을 깜박이며 낮은 볼륨으로 켜져 있었다. 두드림은 다시 들려왔다. 똑, 똑, 똑. 누구세요? 그녀는 목소리를 최대한 안정되게 유지하며 물었다. 나야. 집주인의 잠긴 듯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비가 많이 오네. 지붕에서 물이 새는지 확인해야겠어. 오래 안 걸려. 그녀의 위장이 쿵 내려앉았다. 지금이요? 자정이 지났는데요. 그래도 물이 스며들면 천장이 상하잖아. 문 좀 열어줘. 그녀는 손에 쥔 휴대폰을 무기처럼 움켜쥐었다. 저 혼자가 아니에요. 그녀는 재빨리 거짓말했다. 남자친구가 곧 올 거예요. 내일 문제 있으면 전화할게요. 정적. 몇 분은 된 듯 길게 이어지는 침묵이었지만 아마도 몇 초에 불과했을 것이다. 그리고 아주 희미하게 복도를 멀어지는 발소리가 들려왔다. 그가 떠난 뒤에도 그녀는 잠들 수 없었다. 새벽까지 깨어 앉아 빗소리를 들으며 문에 달린 커다란 도어뷰를 바라보았다. 그 뒤틀린 유리원은 마치 살아있는 것 같았다. 다른 쪽에서 깜박이지 않는 눈이 그녀를 들여다보고 있는 듯 했다. 날들이 흐릿하게 흘러갔다. 회사에서 그녀는 웃었고 이메일에 답했고 동료들과 늦은 저녁과 소주를 함께했다. 그러나 매일 밤 다락방으로 올라가는 좁은 계단을 오를 때마다 가슴속에 두려움이 고여갔다. 그녀는 문에 체인을 걸고 자리에 들기 전 의자를 문손잡이에 기대두기 시작했다. 그러던 어느 날 동료들과 술을 마시던 중 전화가 왔다.
테이블 위 휴대폰이 진동했다. 그녀는 밖으로 나가 차가운 밤 공기를 들이마시며 전화를 받았다. 수민 씨. 집주인의 낮고 나무라는 듯한 목소리. 또 불을 안 껐네요. 낭비예요. 그녀는 주위를 둘러보며 그가 근처에 있는지 확인했다. 무슨 말씀이세요? 다 끄고 나왔는데요. 거짓말하지 마요. 내가 보고 있는데. 집안이 훤하잖아요. 그녀의 손이 휴대폰을 쥔 채 차갑게 식었다. 그럴 리 없어요. 저 집에 없어요. 그럼 어떻게 설명할래요? 그의 목소리는 이상하게 만족스러웠다. 마치 그녀를 색출해낸 듯이. 지금 보이는데. 현관 불빛이 환해. 그녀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은 차에 전화를 끊었다. 심장이 쿵쿵 뛰었다. 뒤편에서는 동료들이 웃고 떠들고 있었지만 그녀는 숨조차 쉬기 어려웠다. 자정이 넘어 집에 돌아왔을 때 열쇠를 떨리는 손으로 쥐고 문 앞에 섰다. 복도는 어두웠지만 그녀의 집 문틈 사이로 희미한 빛이 새어 나오고 있었다. 그녀의 손이 떨렸다. 문을 열었다. 유일하게 켜져 있던 건 신발장 안의 작은 정우였다. 거칠고 노란 빛이 어둠 속에서 타올랐다. 그 불은 센서도 타이머도 없었다. 오직 수동으로만 켤 수 있었다. 그녀는 얼어붙은 차에 심장이 귀에서 울리는 소리를 들으며 서 있었다. 천천히 손을 뻗어 불을 껐다. 그리고 그 뒤에 깔린 정적은 마치 방 전체가 숨을 참고 있는 듯 무겁게 내려앉았다. 그날 이후로 그녀의 잠은 무너졌다. 벽에서 희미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긁는 듯한, 스치는 듯한, 마치 누군가 벽을 지나가는 듯한 소리. 어느 날은 문 뒤에서 아주 희미한 숨소리가 들린다고도 생각했다. 누군가 귀를 대고 듣고 있는 것처럼. 커다란 도어뷰는 그녀의 마음속에서 점점 더 커졌다. 어느 저녁 그녀는 무릎을 꿇고 그것을 자세히 들여다보았다. 차가운 유리에 눈을 대자 바깥 풍경이 비틀려 넓게 퍼져 보였다. 그리고 아주 잠깐 그녀는 무언가를 본 듯했다. 인간이라고 하기엔 너무 정지된, 그러나 분명히 존재하는 그림자가 복도 끝에 있었다. 그녀는 문을 세차게 치며 뒤로 물러나 떨었다. 친구들이 그녀의 변화를 눈치채기 시작했다. 수민아, 너 창백해 보여. 한 동료가 조심스레 말했다.
잠은 잘 자고 있어? 괜찮아. 그녀는 거짓말했다. 설명하고 싶지 않았다. 의심받고 싶지 않았다. 그러나 진실은 그녀가 계약 만료일만 손꼽아 기다리고 있었다는 것이다. 밤마다 시간이 더 길게 늘어졌다. 계단참의 축축한 콘크리트 냄새는 점점 더 짙어져 숨이 막힐 지경이었다. 계단을 오를 때 뒤에서 발소리가 들린 것 같다가도 돌아보면 아무도 없었다. 그리고 언제나 언제나 보이지 않는 시선의 무게가 그녀를 짓눌렀다. 그 무렵 그녀는 결심했다. 이사를 가겠다고. 보증금을 잃더라도, 역에서 더 멀리 비싼 원룸에 눌러 살더라도 이 공포는 더는 견딜 수 없었다. 그러나 일이 그렇게 간단하진 않았다. 집주인은 그녀의 거리를 감지한 듯했다. 전화가 잦아졌고 목소리는 점점 친절해서 이상하게 집착하는 기운으로 바뀌었다. 왜 내 전화 빨리 안 받아요? 체인 잠글 필요 없어요. 여긴 안전해요. 혼자 있는 거 알아요. 내가 대신 확인해 줄 수도 있어요. 그의 한마디 한마디가 그녀의 피부에 바늘처럼 박혔다. 그녀는 그를 피했다. 마당이 비었을 때만 출입했고 마주칠 때는 통화하는 척했다. 그러나 그는 이미 그녀의 일정 움직임, 그 이상의 것들을 알고 있는 듯했다. 어느 밤 그녀는 침대에 누워 있다가 그 소리를 들었다. 똑, 똑, 똑. 이번에는 문이 아니라 바로 침대 위 천장에서. 그녀는 어둠 속에서 몸을 굳힌 채 숨도 쉬지 못하고 그 소리가 사라질 때까지 들었다. 새벽이 오자 그녀는 작은 가방을 싸며 결심을 굳혔다. 반드시 떠나겠다고. 그러나 마음속 어딘가가 속삭였다. 그가 쉽게 놓아주지 않을 거라고. 그날부터 그녀는 일주일 뒤 이사하기로 다이어리에 날짜를 표시했다. 부동산에도 이미 연락해 급히 새 집을 구해야 한다고 설명했고 더 비싼 월세도 감수하겠다고 했다. 중개인은 의미심장하게 한숨을 내쉬며 그 건물 또 하고 중얼거렸지만 더는 묻지 않았다. 그 후 매일이 자유를 향한 카운트다운처럼 느껴졌다. 그러나 떠날 날이 다가올수록 공기는 더욱 짓눌렀다.
마치 벽 자체가 그녀의 이탈을 알아채고 더 가까이 다가오는 것처럼. 밤이 가장 괴로웠다. 꿈이라 부를 수 있을지도 모를 악몽이 반복되었다. 침대에 누워 몸이 마비된 채 도어뷰가 안쪽에서 희미하게 빛나고 있었다. 그 왜곡된 유리원 안에서 깜박이지 않는 하나의 눈이 그녀를 노려보고 있었다. 때로는 날카로운 웃음소리가 들렸다. 스스로 똑똑하다고 믿는 남자의 웃음. 때로는 문손잡이가 덜컥거리는 소리에 숨이 막혀 깨어나기도 했다. 어느 날 밤 그녀는 휴대폰 진동에 놀라 벌떡 일어났다. 바닥에 떨어진 화면이 깜빡였다. 수신자 집주인. 시각은 새벽 2시 17분. 그녀는 받지 않았다. 그러나 이어진 건 쾅, 쾅, 쾅. 이전에 머뭇거림 없는 거칠고 폭력적인 두드림. 의자에 기대어둔 문이 흔들렸다. 수민 씨. 정중함이 벗겨진 집주인의 목소리. 문 열어요. 지금 당장 확인해야 돼요. 그녀는 비명을 막기 위해 두 손으로 입을 틀어막았다. 두드림은 점점 더 세졌다. 쾅쾅쾅. 마침내 멈췄다. 정적. 그녀의 거친 호흡만이 들렸다. 시간이 흐른 듯했다. 그녀는 움직이지 않았다. 감히 숨조차 고르지 못했다. 그러다 스르륵, 도어뷰에 무언가 스치는 소리. 그녀는 공포에 질린 눈으로 보았다. 유리가 어두워졌다가 다시 맑아졌다. 누군가의 손가락 아니면 눈이 바깥에서 그것을 누른 것처럼. 다음 날 아침 그녀는 떨리는 손과 충혈된 눈으로 출근했다. 동료가 점심을 제안했을 때 눈물이 날 뻔했다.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이 그렇게 안도감을 주었다. 그러나 진실을 말할 수는 없었다. 너무 이상하고 너무 수치스러웠다. 집에 돌아온 그날 밤 계단참은 평소보다 더 어두웠고 축축한 냄새는 금속성에 가까울 정도로 짙었다. 간신히 문을 열고 들어선 순간 그녀의 몸은 굳어버렸다. 신발장 불이 다시 켜져 있었고 신발들이 옮겨져 있었다. 조금 움직인 정도가 아니라 모든 신발이 가지런히 집착적일 정도로 정렬되어 있었다. 그녀는 숨을 삼켰다. 누군가 안에 다녀간 것이다. 비틀거리며 문을 닫고 휴대폰을 꺼내 들었으나 경찰에 신고하려던 손이 멈췄다.
그가 열쇠를 갖고 있다라고 하면, 단순히 수리를 위해 들어갔다라고 하면 그를 더 자극하게 될까 두려웠다. 대신 그녀는 간단한 짐을 싸고 모텔에서 지내기로 했다. 하지만 그날 밤 운명은 또 다른 방향으로 그녀를 이끌었다. 비가 내렸다. 거리를 강처럼 뒤덮는 가을 장대비. 수민은 우산을 움켜쥐고 미끄러운 보도를 달렸다. 부평 근처의 작은 모텔 방을 예약했고 이미 선불까지 냈다. 자유가 손에 잡힐 듯했다. 그때 전화가 울렸다. 잠시 망설였지만 화면에 뜬 이름은 집주인. 가슴이 조여왔다. 받아서는 안 된다. 절대. 그러나 그녀의 엄지가 배신하듯 초록 버튼을 눌렀다. 여보세요. 처음엔 아무 소리도 없었다. 단지 희미한 잡음. 그리고 아주 낮고 길게 숨결 같은 속삭임. 가지마. 그녀의 다리가 풀렸다. 우산이 손에서 떨어졌다. 뚝! 통화는 끊겼다. 젖은 거리 한복판에 서서 그녀는 검은 화면을 바라보다가 천천히 거의 무의식적으로 고개를 돌렸다. 편의점 차양 밑에 한 사람이 서 있었다. 우산을 든 채 움직이지 않고 그녀를 바라보며 얼굴은 똑바로 보이지 않았다. 그러나 볼 필요도 없었다. 그녀는 달렸다. 모텔에 도착했을 때 그녀는 온몸이 떨리고 있었다. 급히 문을 잠그고 창문을 확인한 뒤 침대 위에 주저앉았다. 가방을 가슴에 끌어안은 채. 방 안에는 싸구려 세제 냄새와 오래된 담배 연기가 배어 있었지만 다락방은 아니었다. 몇 주 만에 처음으로 희미한 안정감이 스며들었다. 그리고 똑, 똑, 똑. 심장이 멎는 듯 했다. 그녀는 문을 바라보았다. 여기에 자신이 있다는 걸 아무도 알 리 없었다. 그럴 리가 없었다. 두드림이 다시 울렸다. 더 크게. 똑똑똑. 안 돼. 그녀는 손으로 귀를 막으며 속삭였다. 안 돼, 안 돼, 안 돼. 침대 옆 탁자 위 휴대폰이 빛났다. 수신자 집주인. 그녀는 받지 않았다. 도저히. 두드림은 멎었다. 그러나 그녀가 용기를 내어 문을 바라봤을 때 온몸이 얼어붙었다. 도어뷰가 희미하게 빛나고 있었다. 이미 누군가의 눈이 그 반대편에서 들여다보고 있는 듯이.
다음 날 그녀는 부동산에 전화를 걸어 목소리를 떨며 말했다. 월세를 2배로 내도 돼요. 그냥 제발 다른 집을 찾아주세요. 더는 못 있겠어요. 중개인의 목소리는 부드러워졌다. 이해해요. 당신이 처음이 아니에요. 그 건물에서 몇 달 못 버티고 나온 여자들이 많았어요. 그 집주인 너무 간섭이 심해요. 어떤 사람은 여분의 열쇠를 갖고 있다고 했고, 어떤 사람은 말을 멈추더니 낮게 덧붙였다. 아무튼 빨리 떠나요. 그한테 말하지 말고 그냥 사라져요. 그 말이 그녀의 귀에 남았다. 말하지 마라. 그냥 사라져라. 그녀는 조심스럽게 계획을 세웠다. 최소한의 짐만 챙기고 주일 아침 집주인이 교회에 간 사이 사라지기로. 흔적도 남기지 않고. 그러나 일요일 마지막으로 다락방에 들른 순간 그녀는 얼어붙었다. 문이 벌어져 있었다. 안쪽 체인은 끊어진 채로 위장이 바닥으로 가라앉았다. 그녀는 조심스레 안으로 들어갔다. 본능은 당장 도망치라고 소리쳤다. 공기는 무겁고 눅눅하며 썩은 듯한 냄새가 났다. 신발장 불이 켜져 있었지만 신발이 모두 사라져 있었다. 방은 텅 비어 있었다. 가구도 이불도 아무것도. 마치 그녀가 단 한 번도 살지 않았던 것처럼 오직 하나 도어뷰만 남아 있었다. 뒤틀린 유리원이 희미하게 빛나며 그녀는 보지 않아도 느낄 수 있었다. 이미 누군가가 그 반대편에 서서 안을 들여다보고 있다라는 걸. 그리고 쓱 문 아래 틈으로 스며드는 긴 숨소리. 그녀는 질식하듯 뒷걸음질쳤다. 가방이 손에서 미끄러져 둔탁하게 바닥에 떨어졌다. 달아나야 한다는 생각이 스치기도 전에 문손잡이가 돌기 시작했다. 스르륵, 스르륵. 맥박이 귀에서 천둥처럼 울렸다. 떨리는 손으로 휴대폰을 잡으려 했지만 제대로 쥘 수조차 없었다. 문손잡이가 덜컥거리더니 멈췄다. 정적. 그리고 나무 너머에서 스며드는 듯한 속삭임. 넌 못 가? 그녀는 비명을 지르며 창문으로 달려갔다. 빗줄기가 얼굴을 후려쳤다.
창문을 비틀어 열고 뒤돌아볼 틈도 없이 몸을 내던졌다. 창틀에 손이 긁히고 다리에 통증이 퍼졌다. 그러나 골목 바닥에 떨어지자마자 비틀거리며 일어나 달렸다. 절뚝거리면서 단 한 번도 뒤돌아보지 않았다. 그러나 달아나면서도 인천의 넌 불빛 속으로 몸을 숨기면서도 그녀는 느낄 수 있었다. 그 시선의 무게. 따라오고 기다리고 있었다. 도어뷰, 그 눈, 아직도 지켜보고 있었다. 몇 주 뒤 수민은 다락방을 떠났다. 회사와 더 가까운 좁지만 환한 원룸을 얻었다. 벽은 하얗게 새로 칠해져 있었고 자물쇠는 새 것이었다. 동료들에게는 단지 출퇴근이 힘들었다고만 말했다. 부동산에도 말없이 조용히 돈을 치렀다. 삶은 원래대로 돌아가야 했다. 그러나 그렇지 않았다. 매일 밤 그녀는 여전히 그것을 느꼈다. 도어뷰의 기억, 유리를 뚫고 들어오는 시선, 새벽에 깨어나면 문을 두드리는 듯한 똑, 똑, 똑 소리에 가슴이 조여왔다. 문을 열면 아무도 없었다. 암막 커튼을 달았지만 퇴근하고 돌아오면 열려 있을 때가 있었다. 텔레비전이 혼자 켜져 있기도 했다. 신발장이 어긋나 있는 경우도 있었다. 스트레스 때문이야. 그녀는 스스로를 달랬다. 그냥 스트레스야. 그러나 공포는 떠나지 않았다. 어느 비 오는 저녁 그녀는 서류를 찾으러 부동산을 들렀다. 중개인은 서류를 건네주며 잠시 망설였다. 부평 근처 그 건물 살았죠. 다락방 수민은 굳었다. 네, 잘 나왔어요. 그녀는 한숨을 쉬었다. 그 집주인 너무 이상해요. 몇 달 못 버티고 나온 젊은 여자들이 많았어요. 밤마다 문 앞에 서 있었다라는 사람도 있었고 집에 없는 사이 들어갔다는 사람도 있었죠. 우리가 따지면 늘 웃으면서 말했어요. 불 꺼졌나 확인한 거라고. 수민의 손에 든 봉투가 움켜쥐어졌다. 중개인은 목소리를 낮췄다. 그 도어뷰 왜 그렇게 컸는지 궁금하지 않았어요. 수민의 심장이 쿵 내려앉았다. 왜요? 시공자가 말해줬어요. 원래 도어뷰가 아니었대요. 버려진 카메라 렌즈를 가져다가 집주인이 직접 달았다고. 바깥에서 도구만 있으면 아니 다 보였던 거예요. 서늘한 전율이 척추를 타고 흘렀다. 목이 바싹 말랐다. 당신이 처음이 아니에요. 하지만 떠나서 다행이에요. 떠나지 못한 사람도 있었으니까.
못 떠난 그러나 중개인은 입술을 다물고 다른 이야기로 넘어가 버렸다. 그날 밤 그녀는 현관문을 세 번 잠그고 커튼을 닫고 침대에 몸을 말았다. 안도와 두려움이 뒤엉킨 채. 그리고 스르륵 현관에서 들려온 희미한 소리, 도어뷰에 무언가 스치는 소리. 그녀는 온몸이 굳어 움직이지 못했다. 천천히 억눌린 듯 문을 바라봤다. 어둠 속에서 도어뷰가 희미하게 빛나고 있었다. 그리고 반대편에서 그녀는 그것을 느꼈다. 시선의 무게. 깜박이지 않는 인내심 있는 지켜보고 있는, 기다리고 있는. 그 이야기는 그녀를 떠나지 않았다. 그리고 이제 당신을 떠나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지금 이 순간에도 비 오는 밤 귀 기울이면 들릴지 모르니까. 떡, 떡, 떡. 누군가 문을 두드리는 소리. 그리고 당신은 궁금해질 것이다. 그녀처럼. 문 반대편에는 누가 있을까?